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어린이 홀리 키즈 10, 9, 8, 7, 6, 5, 4, 3, 2, 1 큐맨!
반가워요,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오늘 이 시간도 우리 친구들이랑 필사 말씀을 100배 즐기기 위해서 쌤이 왔어요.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필사 말씀 즐기기 방법 준비해왔는데요. 우선 오늘 필사 말씀 본문부터 봐야겠죠. 자, 우리 친구들 성경책 펴고 준비해주세요. 오늘 함께할 필사 본문 말씀은요, 요한복음 13장 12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자, 선생님이 12절부터 읽을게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다 씻기신 뒤에 옷을 입고 다시 자리에 앉으셔서 그들에게 이런 질문을 하셨습니다. 내가 방금 전에 너희에게 행한 일이 무슨 뜻으로 한 것인지 이해하겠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님 또는 주님이라고 부르는데 너희 말이 맞다. 나는 바로 그런 사람이다. 내가 선생과 주로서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겨 주어야 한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그대로 너희도 행하게 하기 위해 내가 본을 보여준 것이다. 아멘!
큐맨,
자, 이 필사 말씀을 오늘 어떻게 즐길 거냐면요, 그림을 그려서 즐겨볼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딱 떠오르는 장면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장면을 그림으로 남겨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이 필사 말씀의 한 장면을 그림으로 한번 그려서 즐겨볼 겁니다. 자, 그럼 같이 한번 가볼까요?
큐맨,
자, 그럼 밑그림부터 먼저 그려볼게요.
밑그림 다 그렸고요. 이제 색칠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큐맨! 자, 그림 완성했는데요. 선생님은 이 그림이 어떤 의미를 부여했냐면요. 여기 써있는 듯이 예수님 섬기듯 이웃을 섬기는 내가 되겠다는 다짐의 그림이에요. 여기 선생님이 예수님의 발을 씻겨드리는 부분 있잖아요. 이 그림에선 예수님이지만 내 주위에 있는 이웃을 이렇게 섬기면서 예수님처럼 살아가겠다라는 어떻게 보면 다짐에 담겨있는 그림이거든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오늘 필사 말씀 읽어보면서 그리고 써보면서 느꼈던 바나 떠오르는 장면이 있으면 한번 그림으로 남겨보세요. 오늘 필사 말씀 잘 즐겼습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마가복음 10장 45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어서 베델초등부 공과 영상이 방송됩니다. 채널 고정해주세요. 이 영상은 예수님의 적극적인 협찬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꽝쌤이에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예수님은 섬기기 위해 오셨어요 란 제목으로 우리 한번 공과 같이 나눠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당연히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으면서 성경책이랑 필기도구 그리고 공과책 다 준비돼 있겠죠. 이제 이 정도는 다 기본이죠. 그쵸? 자, 그럼 빠르게 바로 시작해볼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 우리 친구들과 귀한 말씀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섬김의 본을 보여주시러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에 관해서 우리 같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그 예수님의 그 모습을 이 말씀 통해서 바라보고 그리고 그 예수님을 통해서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 배워서 우리 주위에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그 섬김을 아낌없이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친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에게 지혜 주셔서 우리 친구들 모르거나 막히는 부분 하나 없이 공과 다 풀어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공과 시작하기 앞서 먼저 말씀 같이 알아봐야겠죠? 자, 오늘 본문 말씀은요, 요한복음 13장 1절에서 20절 말씀이에요. 오늘 좀 기니까 끝까지 집중 놓치지 않고 선생님이 읽는 부분 우리 친구들은 눈으로 같이 따라서 같이 읽어주세요.
자, 읽겠습니다. 유월절 바로 전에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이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가 왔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에 있는 자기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저녁 식사를 하는 중이었습니다. 마귀가 이미 시몬의 아들 가룟 사람 유다의 마음속에 들어가 예수님을 배반할 생각을 갖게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서 자기에게 모든 것을 다스릴 권세를 주셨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또한 그는 아버지께로부터 오셨다가 다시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대야에 물을 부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두르신 수건으로 그들의 발을 닦아주기 시작하셨습니다. 이윽고 시몬 베드로 차례가 되었을 때 베드로는 예수님께 주님께서 제 발을 씻기시렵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지금은 내가 하고 있는 행동을 이해하지 못할 것이지만 나중에는 이해할 것이다. 베드로가 말했습니다. 제 발은 절대로 씻기지 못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네 발을 씻기지 않으면 너는 나와 상관이 없는 사람이 되고 만다. 이 말을 들은 시몬 베드로는 주님, 제 발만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겨주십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미 목욕한 사람은 발만 씻으면 되는 법이다. 그 사람은 온몸이 깨끗하다. 그러므로 너희는 깨끗하다. 그러나 너희 모두가 다 깨끗한 것은 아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자기를 배반할 사람이 누군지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너희 모두가 다 깨끗한 것은 아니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다 씻기신 뒤에 옷을 입고 다시 자리에 앉으셔서 그들에게 이런 질문을 하셨습니다. 내가 방금 전에 너희에게 행한 일이 무슨 뜻으로 한 것인지 이해하겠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님 또는 주님이라고 부르는데 너희 말이 맞다. 나는 바로 그런 사람이다. 내가 선생과 주로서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겨 주어야 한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그대로 너희도 행하게 하기 위해 내가 본을 보여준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진리를 말한다. 종이 자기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그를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한 법이다. 너희가 이것을 알고 그대로 행하면 너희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다. 나는 내가 택한 사람들이 누구인지 안다. 그러나 내 빵을 함께 먹던 자가 나를 대적하려고 자기 발꿈치를 들었다는 성경 말씀이 성취되어야 한다. 나는 이제 이 일이 일어나기 전에 이것을 너희에게 말한다. 그러면 그 일이 일어날 때 너희는 내가 바로 그 사람인 것을 믿게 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진리를 말한다. 내가 보내는 사람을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고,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분을 영접하는 것이다. 요한복음 13장 1절에서 20절 말씀. 아멘! 아이스 브레이크. 최근 누군가를 도와준 경험이 있나요? 쌤은 최근에 김장하시는 부모님을 도와드린 적이 있어요. 쌤도 일이 끝나고 집에 와보니까 거의 끝나서 많이는 못 드려드렸는데 김장 그래도 조금이라도 도와드리고 끝나고 나서 어머님 안마를 해드렸어요. 뭐 대단한 일을 한 건 아닌데 그래도 많이 좋아하셨거든요. 우리 친구들도 누군가를 도와준 일이 있다면 한번 적어보세요. 사소한 일이라도 한번 적어보세요. Listen! 자음과 모음이 뒤죽박죽 섞여 있네요. 자음과 모음을 각각 1회씩 조합하여 말씀 chant 빈칸을 바르게 채워보세요.
친구들, 이 아래 공과 보면요. 지금 chant 말씀 부분이 빈칸으로 비워져 있죠. 근데 위에 자음과 모음이 색색깔로 지금 되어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눈치챈 친구들도 있을 텐데 여기서 이 같은 색의 글자끼리 조합을 해서 말씀 chant를 완성해 보는 거예요. 우선 하나 선생님이 먼저 좀 짚어주면요. 파란색 보면은 자음과 모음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파란색은 자음 지읒, 다음에 자음 이응, 그리고 자음 니은, 그리고 모음으로는 이, 그리고 아로 구성되어 있어요. 여기서 글자를 잘 조합해보면 어떤 한 단어가 나올 겁니다. 자, 그 단어를 빈칸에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제 선생님이 이 정도 힌트를 줬으니까 우리 친구들 한번 지금 직접 한번 해보세요. 친구들, 빈칸 다 채웠나요? 자, 우리 친구들이 잘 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단어가 뭔가요? 맞아요. 바로 인자라는 단어예요. 자, 두 번째 단어는 뭘까요? 바로 섬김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단어는 마가죠. 이 채운 빈칸으로 같이 한번 chant를 완성해 볼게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마가복음 10장 45절 말씀. 아멘! 성경 속 한자를 따라 쓰며 익혀보세요. 오늘 같이 알아볼 한자 단어는요, 바로 대속물입니다. 대속물은 바로 대신할 대, 속죄할 속, 그리고 물건, 물이라는 단어들이 합쳐진 단어인데요. 옆에 이 말풍선을 보니까 뜻이 적혀 있네요. 한번 읽어볼까요? 대속물이란 노예를 해방시키는 대가로 지불하는 돈 또는 물건을 의미해요. 예수님께서는 친히 대속물이 되심으로 죄의 노예였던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어요. 스텝 1. 큐 카드 질문에 답해보세요. 친구들, 오늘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큐 카드 질문 3가지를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질문을 들어보고 아는 답을 우리 공과책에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그 답을 찍어서 각 반 선생님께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자, 그럼 첫 번째 질문 나갑니다. 저녁을 드시던 예수님께서는 대야에 물을 떠오시고 무엇을 하셨나요?
이건 주관식 답이에요. 자, 말씀을 읽어보면 충분히 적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땡을 보였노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인데요. 여기 땡을 보였노라의 그 땡 부분을 적어주시면 돼요. 한 글자고요. 자, 마지막 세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 사람들을 어떻게 사랑하셨다고 성경은 말하였나요? 자, 이 부분도 오늘 말씀 읽어본 부분의 초반 부분에 나오니까 잘 한번 읽어보세요. 스텝 2. 첫 번째 문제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자신의 발을 씻기려 하자 거부했어요. 이에 예수님의 반응은 어떠했나요? 자, 말씀을 잘 읽어보면 알 수 있는데요. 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않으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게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이 말씀은 어떤 의미냐면요. 예수님이 발을 씻어주신 것을 거부한 것은 예수님이 베푸시는 구원을 거부하는 거랑 같다고 볼 수 있거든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나요? 이 질문의 답도 우리 친구들 말씀을 보면 잘 알 수 있겠지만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이유는 제자들이 앞으로 행해야 할 일에 대해서 본을 보여주시기 위함이었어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섬김을 받으려 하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함을 예수님께서는 몸소 보여주시려고 이런 행동을 하신 거예요. Execute. 우리는 섬김의 본이 되신 예수님을 따라 다른 사람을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 어떻게 다른 사람들을 사랑으로 섬길 수 있을까요? 쌤은 무거운 짐을 들고 가는 어르신을 보면 꼭 짐을 대신 들어드리면서 섬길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그리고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누구인지 고민해보고 우리 친구들도 한번 여기 공과책에 다짐의 글을 써봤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처럼 나도 섬김의 사람이 되기를 결단하는 기도문을 적어보세요.
자, 우리 친구들도 그냥 결심만 한다고 우리 친구들이 섬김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우리 예수님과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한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하나님과 성령님께 간구하는 기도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기도문을 한번 써봤으면 좋겠는데 우리 친구들이 기도문을 쓰는데 도움을 주기 위해서 선생님이 오늘 공과의 요약을 한번 해드릴게요. 오늘은 한 가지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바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해야 할 일을 보여주시기 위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죠. 그 예수님께서 씻겨주신 이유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섬김을 받으려 하는 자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몸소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하셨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이 요약한 내용을 토대로 한번 기도문을 우리 친구들 마음을 담아서 한번 작성해 보세요. 친구들, 이제 공과 마칠 건데요. 자, 오늘 배운 내용을 예수님께 구하면서 그리고 기도로 마치도록 할게요. 자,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선생님이 기도할 거니까 우리 친구들은 들으면서 마음속으로 같이 기도해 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섬김의 본을 보여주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 그리고 누구를 섬겨야 되는지 한번 고민해보는 정말 뜻깊은 시간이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처럼 똑같이 누군가를 섬기는 건 힘들겠지만 그래도 예수님을 닮고자 노력하는 마음이 우리 친구들 마음에 조금이나마 싹틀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 스스로는 아마 어려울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 우리 친구들이 어느샌가 섬김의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그리고 초등부의 섬김의 모습이 정말 넘쳐나길 기대하며 오늘 공과 여기서 마칠 겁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다음 주에는 더 건강하고 활기찬 모습으로 예배드리고 공과 나눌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마가복음 10장 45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마가복음 10장 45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